이리 와봐. 마담이야. 좋아요. 녹음했니? 안녕하세요. 하이로 반갑습니다. 오늘도 그렇습니다. 대리봉자입니다. 갈게요. 500개. 자, 500개면 1억을 일단 최소로 먹어야 된다는 건데.
콩총뽀송 HR 콩콩 유상료 대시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스. 자, 일단 여러분들 이게 나오면 스포가 된단 말이에요. 스포창을 꺼도록 하겠습니다. 느낌 아니까. 빵. 오케이. 나이스. 클리어! 아, 까비요. 자. 클리어 두 개만 나오면 되는데.
님 어서오세요.
아이고야. 봉자는 여러분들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가 생명. 왜냐? 남이 먹을 수도 있거든. 12증폭권? 저기서 90%가 오버랜스. 11증폭권, 7증폭권, 7강화권. 허허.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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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칼방 10개. 오! 두 배 전에 아쉽고요. 두 배 전에 나왔고요.
이님 어서오세요.
와우! 12증폭권, 7증폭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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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증폭권, 상자, 빵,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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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7증폭권, 칼박 하나, 우유 하나, 상자 하나, 우유 하나, 상자 하나, 상자 하나, 상자 하나.
코코 화장품님 어서오세요.
자, 여기서 클레압이 한 개만 더 나와준다면 네, 좋을 것 같거든요.
이거 망한 것 같다.
망한 것 같아요. 다들 어허! 어허! 클레압! 아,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망하지 않을 겁니다. 망하지 않을 거예요. 이거는 채널 탓이 커요. 이거 채널을 살이 살짝 바꿔줘야 되는 느낌적인 느낌 아니죠? 다들. 팟박이 채널로 가! 칼박, 빵우유, 칼박, 2배, 칼박, 빵, 빵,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느낌이 있지. 1억. 자, 우리 2천만 원을 더 먹어보아야 되는데요. 아직 기회가 있어요. 왜냐, 열쇠가 100개나 더 남았기 때문에. 우리 그리고 화빡이 채널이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먹을 수 있습니다.
코코 화장품님 어서오세요.
못 먹는다. 그러면은, 도망가야죠.
추천 감사합니다.
11강화권, 빵, 우유, 우유, 빵, 빵, 칼박, 체증포커, 빵, 우유, 우유. 큰일 났다. 자물쇠, 아직 몰라. 아직 모른다고. 다들 기다려보세요. 우리에겐 요 아이들이 있어요. 일단 이 강화권은 버리고 1%. 야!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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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핫! 오, 오, 어! 여러분 이거 끝났어요. 아! 내가 말했죠. 와! 1억 6천이 넘었고요. 봐요, 봐요, 봐요. 끝났잖아요. 제가 말했죠. 340. 제가 또 얼마나 잘하는데. 1억 7천 먹었어요. 5천만 원 이득 받거든요. 축하드립니다. 짝짝짝짝. 대리는 권화련. 나이스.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